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앙의 권태를 이기는 방법입니다. 신앙의 권태를 이기는 방법. 여러분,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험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있어야 하나님은 내게 어떤 하나님이시라는 그 질문에 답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지속적인 경험이 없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추상적인 대답만 내놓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만나고 있는 하나님을 대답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답은 바로 믿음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믿음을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드려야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믿음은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믿음은 쌍방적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인격적인 교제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생생한 경험을 수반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믿음이 성경 속의 하나님을 생생히 나에게 경험시켜 주는 것이죠. 문자적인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서 나의 삶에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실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이 주는 하나님의 생생함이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계시다는 실제를 반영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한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나옵니다. 저는 그중 다윗이 우리의 모습과 가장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기 전까지 형제 중에 가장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을 갖지 않는, 관심을 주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은 그가 왕이 되기 전까지 사울에게 쫓겨다녔고 왕이 된 후에는 자식들의 반란으로 어려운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이 지은 시편을 보면 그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시편 40편 1절에서 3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신에게 새 노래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가 고난에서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 그가 새 노래를 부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다윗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셨을까요? 다윗은 시편 62편 1, 2절에서 자신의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것이 다윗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그의 삶 속에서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삶에 하나님이 생생히 살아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에게 고난과 그 고난을 이겨내기 위한, 극복하기 위한 기도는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였습니다. 고난과 기도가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도 고난이 있고 우리도 기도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신앙의 매너리즘 때문입니다. 신앙의 매너리즘으로 현실에서 생생한 하나님을 기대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토저는 이런 영적인 모습을 권태라고 정의합니다. 토저는 권태란 아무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일에 억지로 흥미를 느껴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쉽게 설명하면 권태가 예배에 집중하려고 발버둥 칠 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토저는 그의 책에서 예배를 드리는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권태에 놓여 있으며 그들은 주일 예배에 와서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고 또한 그들은 찬양 받으실 분, 찬양 받으실 분을 알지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찬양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예배에 와서 예배에 집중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억지로라도 마음을 쏟아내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이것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마음에 잡생각이 들 때 해당하는 해결책입니다. 우리 마음이 복잡할 때 우리가 들어야 될 해결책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권태란 흥미를 잃은 상태, 기대를 잃은 상태, 마음을 잃은 상태를 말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신앙의 권태 속에 있다면, 하나님께 마음을 잃어버린 상태 속에 있다면 우리는 이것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방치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그토록 책망하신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이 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의 권태를 이겨낼 수 있을까요? 영의 구원, 우리가 구원받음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을 때 가능합니다.
아멘.
우리가 영의 구원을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놓을 때 건강해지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인생을 재미나게 사는 것 등은 부차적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에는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임금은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처지가 안쓰러워서 그의 빚을 탕감해 줍니다. 한 달란트는 6천 데나리온과 같았습니다. 한 데나리온은 남자 하루 품삯이었음을 감안할 때 1만 달란트는 대략 6조 가량 됩니다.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이죠. 그런데 1만 달란트를 임금이, 왕이 탕감해 준 것입니다. 그런데 1만 달란트를 탕감받은 자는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의 빚을 탕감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100데나리온 빚진 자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들은 임금은 1만 달란트 빚진 자를 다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를 감옥에 넣어버렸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1만 달란트 탕감받은 것을 구원의 은혜라고 적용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그만큼 크다면 이 세상에서 100데나리온 손해본 일들에 대해 나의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말로 구원으로 인해 그 밖의 것들이 인생의 부차적인 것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른 것들에 얽매이지 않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구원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것들에 얽매일 수 없다고, 얽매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을 다윗은 시편 62편 5절에서 7절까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다윗의 고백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그가 구원받음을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자리에 올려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그가 하나님을 인생의 아주 중요한 자리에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은 다 부차적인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늘 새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할 수 있었던 이유가, 그렇게 늘 생생하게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다윗 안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자리가 가장 컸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윗이 고난 속에서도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기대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62편 8절에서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너희도 나처럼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면, 이 땅에서 생생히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다면 하나님을 너희의 산성과 요새와 구원 삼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가 구원이심을 믿음으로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에게 마음을 토해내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저는 이게 믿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믿음은 화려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삶의 현장에서 내 구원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토해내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하나하나의 문제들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그래서 누군가에게 굳이 보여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63장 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유다를 향하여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녀이며 내가 그들의 구원자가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자기 백성 삼으셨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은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의 사랑과 그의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들어 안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이 땅을 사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구원을 작정하셨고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미 그 구원의 계획과 작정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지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의 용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면 굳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꾸 세상에 붙잡히게 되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붙잡아 놓기 위함입니다. 세상을 붙잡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려놓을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는 것이죠.
아멘.
자꾸 백데나리온을 찾고 싶은 마음을 구원의 은혜로 돌려놓는 게 기도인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 중심에 하나님에 대한 생생한 경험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과 일치했을 때 다윗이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구원의 작정을 이 현실에서 믿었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현실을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이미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작정하신 하나님의 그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일치시킬 때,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작정하신 그 구원을 믿을 때, 이 현실에서 확신하며 살 때, 우리도 이 현실에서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신앙의 권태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유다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신앙의 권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지만 세상을 더 사랑했고 세상을 얻기 위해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이 잊지 않고 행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제사였습니다. 이것이 그들로 신앙의 권태에 빠지게 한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은 이미 세상에 가 있는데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흥미가 없는 마음을 잃어버린 예배를 드려왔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그들이 권태에 빠져서 허우적대게 된 것입니다. 이사야 63장 11절부터 13절에서는 권태에 빠진 사람들의 모습을, 그들의 생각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 성령을 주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의 영광의 팔이 모세의 오른손을 이끄시며 그의 이름을 영원하게 하려 하사 그들 앞에 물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이들은 모세 시대의 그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묻습니다. 그 출애굽 시대의 하나님, 홍해를 가르시고 광야에서 마실 물과 먹을 것을 주셨던 그분이 지금은 도대체 어디 계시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자신의 눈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다는 비아냥이었습니다. 이 비아냥은 그들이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지 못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들이 만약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하고 있었다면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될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혹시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됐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생생하게 경험하고 있었다면 그들이 하나님을 비아냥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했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일하지 않는 하나님을 비아냥되는 대신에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고백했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알 수 없다는 말 대신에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고백을 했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다윗과 그들의 큰 차이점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디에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하신 이유가 설명됩니다. 그것은 그들의 반역 때문이었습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반역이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성령이라는 표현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만 두 번이 나옵니다. 성령님의 역할은 우리가 잘 알듯 우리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반역했다는 것은 그들이 주님의 길로 따라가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배의 자리에 있었지만 권태에 빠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고 이 현실에서 세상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구원의 길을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성령님께 우리의 인생을 물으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너무 쉬운 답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를 전제할 때 이것은 어려워집니다. 그 전제는 답을 얻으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되 성령님께 묻되 답을 얻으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답 없이도 걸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답이 내 마음에 들려지지 않아도 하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는 기도를 답을 구하는 기도로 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기도 자체가 답을 얻기 위한 기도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들 역시 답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 그렇게 기도를 해왔기, 배워왔기 때문이죠. 여러분, 답을 구하는 기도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답을 구하는 기도를 할 수밖에 없죠. 문제는 우리 기도의 전부가 답을 구하는 기도, 무엇인가 내가 바라는 기도가 되어버린 것에 있습니다. 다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요구하는 기도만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답을 얻으려는 닫힌 기도가 아닌 열린 기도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게, 성령님을 의지한다는 게 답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구원으로 끌고 가고 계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견고히 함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 믿음을 세상에 놓지 않고 하나님께 놓기 위해 기도의 자리를 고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답을 정 얻고 싶다면 저는 그 기도의 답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내 마음을, 세상에 있는 내 마음을 끌고 와서 믿음의 자리에 세워내는 게 기도의 목적인 것입니다. 저는 가끔 우리 개인의 인생이 다른 여러 사람들과 기묘하게 엮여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뜻밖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저는 이 생각지도 못한 삶의 엮임이 우리 인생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이며 구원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사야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묻던 이들에게 14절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그들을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같이 편히 쉬게 하셨도다. 주께서 이와 같이 주의 백성을 인도하사 이름을 영화롭게 하셨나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은혜로 그들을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아멘.
그 구원의 은혜가 그들의 삶 위에 놓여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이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편히 쉬게 하셨듯 너희 역시 편히 쉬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인도하셔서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포로가 된 유다는 바로 이 결론을 그들의 결론으로 믿어야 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는 구원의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결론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 결론을 우리 인생의 가장 위에 두고 다른 것은 다 부차적인 것을 생각하며, 그래서 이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세상을 이겨가게 하시고 세상에서 건져내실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나를 영화롭게 하셔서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실 하나님의 구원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내 마음을 쏟으면 되는 것입니다. 민수기 30장은 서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서원이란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겠다는 약속을 의미합니다. 제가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며 크게 얻었던 깨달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달라고만 조르지 않고, 하나님 저 이것 좀 주세요라고만 조르지 않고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굉장히 드리고 싶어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주고 싶다는 것이 뭘 말할까요? 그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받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받았으니까 주고 싶은 것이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께 서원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 하나님께 받은 것이 크다고 여긴 그 누군가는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며 제게 이런 질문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싶을까요? 저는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무언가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받은 게 많아서 하나님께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모든 것들을 드리고 싶으십니까? 그 드리고 싶은 마음이 바로 생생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드림의 출발이 바로 구원에 있는 것입니다. 구원을 가장 큰 자리에 올려놓은 사람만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 그리고 생생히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권태를 가장 빨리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내가 하나님께 내 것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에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신앙의 권태기에 있지 않으십니까? 발버둥 쳐보았지만 빠져나오지 못했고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제는 자신의 신앙의 권태에 빠진 것도 모르고 예배하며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앉아있는데 목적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까? 만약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생생한 하나님과의 만남인 줄 압니다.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을 의지하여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큰 복 안에서 생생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생생히 경험함으로 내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늘 우리 마음의 가장 큰 자리에 하나님의 구원을 두어서 그 구원을 우리 마음의 가장 큰 자리에 두어서 권태를 이겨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